성전 예배가 중단됐던 바로 그 기간 동안 다니엘이 살아갔던 그의 삶의 자세 네 번째는 기도하며 사는 삶이었습니다. 다니엘은 이 조서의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전에 하던 대로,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여러분, 지금 왕 이외에 다른 이에게 기도하면 죽을 수 있다고 하는 법령이 내려진 그 순간에 이 모든 것을 알고도 전에 하던 대로 세 번씩 기도하였더라로 끝나지 않고요. 본문이 뭐라고 말합니까? 전에 하던 대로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 다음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우리는 성경을 다 읽었기 때문에 어차피 일이 잘 되었으니까 감사했겠지라고 생각하기 쉬운데 다니엘 본인은 모르죠. 기도하지 말라고 하는 법이 내려진 것뿐입니다. 그런데 전에 하던 대로 기도하며 하나님께 뭐 하고 있습니까? 감사하고 있습니다. 예배를 드리지 못하고 성전에 가지 못하고 쫓겨와서 바벨론에 사로잡혀 있고 그곳에서 하나님께 계속 기도했는데 하나님께 기도했던 그것 때문에 죽을 수도 있는 이 상황이 주어진 것에 대해 다니엘이 감사하고 있습니다. 왜 예루살렘을 향해 창문 열고 기도했습니까? 솔로몬이 예루살렘 성전을 봉헌할 때 주의 단 앞에서 기도하거든, 이 전에서 기도하거든, 이 전을 향하여 기도하거든, 전인 편을 향하여 기도하거든, 교회로 이야기하면 단 앞에 와서 기도하거든, 교회 들어와서 기도하거든, 교회가 있는 그 가까운 곳에서 기도하거든, 교회가 보이지 않는 곳에서 멀리 있을 때 교회가 있는 편을 향하여 기도하거든. 성전 중심으로 살아가던 다니엘이 성전을 향해 여전히 기도하고 있죠. 여러분, 그런데 그렇게 기도하는 것이 정말 필요합니까? 왜 이 순간 다니엘은 그런 기도의 형식을 고집하는 건가요? 예수님의 말씀에 의하면 너는 기도할 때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아버지께 기도하라고 되어 있는데 창문 닫고 기도하면 안 됩니까? 왜 이렇게 형식을 고집하며 기도하고 있습니까? 그를 멸하려고 음모를 꾸미고 있는 자들 앞에서 그는 하늘과 자기의 관계가 단절된 것처럼 보이는 것조차도 허락하지 않았다. 자기는 문 닫고 기도할 수 있었습니다. 근데 이 시기에 문 닫고 기도하면 보는 사람들이 아, 다니엘이 하늘과의 관계를 끊었구나라고 오해할 수도 있기 때문에 하늘과 자기의 관계가 단절된 것처럼 보이는 것조차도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어떤 모습으로 우리를 바라보는 사람들에게 코로나에도 불구하고 교회를 가지 못한다 할지라도 하늘과 우리의 관계는 여전히 단절되지 않았다는 것을 보여줄 수 있을까요? 깨어 기도하는 것, 그것이 유일한 안전책이라는 사실을 배워야 합니다. 높은 지위에 있거나 큰 특권을 누린다고 해서 안전한 것이 아닙니다. 성전 예배가 중단되고 말씀 선포가 중단된 그런 때에 기도마저 중단되어서는 안 되겠죠. 유일한 안전책, 깨어 기도하는 것. 예, 다니엘은 정말 기도의 사람이었습니다. 다니엘 9장에 가면 기도하며 간구하고 기도하며 자복합니다. 원수들도 흠을 발견할 수 없었던 다니엘이 내 죄, 내 죄라고 하면서 자기를 포함하여 우리의 죄를 자복했던 그 기도 덕분에 그런즉 너는 이 일을 생각하고 그 환상을 깨달을지니라라고 71회의 비밀이 주어지죠. 여러분, 2300 주야의 열쇠가 되는 71회는 다니엘 9장의 다니엘의 기도 덕분이었습니다. 다니엘이 기도할 때 하나님께 뭐라고 기도했습니까? 19절에 주의 성과 주의 백성을 위하여, 예루살렘 성과 이 유대 백성이 주의 성과 주의 백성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기도 응답하실 때 뭐라고 응답하시나요? 내 백성과 내 거룩한 성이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다니엘의 기도와 하나님의 응답을 비교해 보십시오. 얼마나 재미있습니까? 하나님, 이 성과 이 백성은 하나님 겁니다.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면서 알았다. 내가 다 설명해 주마. 이 백성과 이 성은 너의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교회를 못 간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보실 때 이 백성은 너의 백성이고 너의 교회야 라고 말할 수 있도록 우리가 하나님께 교회를 위해, 공동체를 위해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말하기를 너의 백성과 너의 교회라고 말할 수 있도록 우리 백성들과 교회를 사랑하는 그런 마음이 우리의 마음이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